貴様のふざけた攻撃では俺は。
多分いっぷんくらい縮んだままだ。元に戻るまで隠れねえと殺される。おっと。
오늘은 아주 오래전 발매된 피규어 하나를 소개할까 합니다. 최근에 피규어를 모으기 시작한 분들은 이 피규어를 처음 보지 않을까 본데요. 저 역시 피규어를 정리하다 발견한 녀석이라 간단하게 보여드리고자 합니다. 이 피규어는 원피스 피규어 셀렉션 해적 영웅 세트 중 시크릿으로 나미와 함께 세트로 구성된 피규어입니다. 이 꼬마 루피 피규어는 루피가 기어 서드를 사용 후 그 부작용으로 작아진 모습인데요. 애니 장면을 그대로 재현하고 있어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. 다만 크기가 이 점 오 센티미터 내외로 너무 작기 때문에 단독으로 전시하기보다는 이렇게 월콜과 함께 전시하면 좋지 않을까 봅니다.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고 꾹 꾹 다음 피규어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